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예, 오늘은 작업을 하다가 문득 나는 왜 자연농을 하게 되었을까? 예, 최첨단 시대에 스마트팜, 뭐 AI가 하는 식물공장, 뭐 이렇게 막 빅데이터를 활용한 모든 최첨단 농업이 있는데 다시 옛날로 되돌아가는 자연농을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를 생각해 봤을 때 가장 큰 원인은 두려움 같아요. 나이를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퇴직을 하면서 많은 투자를 할 수 없는 상황과 여건이 아니었나. 그 다음에 공직에 있을 때도 여러 많은 시설을 견학하고 선도 농가들을 찾아보고 했었지만은 나는 저들처럼 할 수 없다는 생각들이 늘 있었어요. 뭔가 부족했었죠, 항상. 그런 어떤 농업에 대한 어떤 두려움. 근데 농사를 짓고 싶은 마음은 정말 간절했었어요. 근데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농기계 실습생 해가지고 농기계도 잘 몰았고, 뭐 대학 다니도 위탁영농도 하고 또 공직생활을 하면서 첨단 스마트팜도 많이 다녀보고 했지만 그 모든 것도 아닌, 예, 거의 나단자루 호미 하나 들고 하는 뭐 예초기, 뭐 제초기는 있지만, 예, 이런 어떤 자연농에 가까운 농사로 회귀했던 거는 자연에 대한 두려움, 너무 최첨단 시설을 갖췄다 해도 큰 재앙, 자연재해 앞에서는 무용지물이 되어버리죠. 그래서 너무 많은 것을 갖고 있으면은 큰 피해를 입게 되는 데 대한 두려움인가? 예. 물론 거창하게 탄소 중립하고 뭐 탄소 농사를 짓겠다는 이런 뜻도 있었죠. 예. 그리고 새로운 농법을 또 만들어 보고 싶은 욕구도 있었죠. 근데 이건 새로운 농법이 아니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죠. 어떻게 하면 자연하고 같이 공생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그런 노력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좋은 점은 혼자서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
다른 어떤 작업들, 일반 관행농업에서 혼자서 할 수 있는 작업들이 물론 많이 있겠죠. 많이 있겠지만은 순간적으로 힘들고 한데, 일단은 자연에 맡기니까 약을 칠 필요가 없으니까 약 치는 데 대한 어떤 시간, 그 다음에 멀칭이라든가 뭐 경운이라든가 이런 데 대한 어떤 시간들을 아껴 가지고 낫 한 자루 들고 이제 풀멀칭을 하고 작물 주변에 이제 관리하는 거, 이것만 하는 건데, 이것도 뭐 평수가 좀 많으니까 녹록치는 않지만, 그래도 이거보다 더 쉽고 단순할 수가 있을까? 저는 작물을 심어 놓고 자연에 맡길 뿐이지 이것이 어떻게 어떤 뭐 성분으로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고, 풀 속에서 죽지 않고 있느냐 없느냐 이런 어떤 부분들을 잘 관찰하고 있을 뿐이죠. 그래서 최소한도로 도와줄 수 있는 부분만 도와주고 나머지는 그대로 수확할 수 있는 어떤 단계가 간다면은 감사히 먹고, 그렇지 못하면은 또 투자한 게 적으니까 뭐 또 포기를 해야 되겠죠. 예. 그런 마음을 갖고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 뭐 퇴직 이후에 뭐 소일거리 하는 것 같은 느낌일 수도 있어요. 예. 물론 저는 제가 나름대로 시스템을 갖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노력하고 있는데 농법만큼은 자연에 그냥 맡기고 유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좀 연구를 하는 편이죠. 그래서 이 농법이 왜 나는 자연농을 하게 됐나 이렇게 잘 모르고, 또 너무 그 작물 생리니 병리니 뭐 이렇게 너무 골치 아파요. 근데 오로지 뭐 풀 관리만 하고 있으면 되는데 그 많은 것들이 너무 골치 아픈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포기하고 자연에 가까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잘 되길 바라는데 잘 안 되면은 뭐 그런 대로 또 받아들여야죠. 투자라고는 이제 뭐 처음에 위에 올라가는 덕시설만 해놓으면은 거의 모종값, 뭐 인건비 뭐 이렇게 들어가겠죠. 예. 물론 퇴비값도 좀 들어갈 수 있고, 또 이렇게 탄소에 가까운 농사, 자연에 가까운 이 잡초농법은 또 땅을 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죠. 축산 분뇨로 만든 퇴비들이 나온다면은 여기에 뿌리면은 다 분해시켜주는 그런, 뭐 쉽게 말하면 축산 분뇨를 폐기물로 보더라면은 폐기물을 본다고 봤을 때 폐기물 처리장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뭐 그런 어떤 농법이 나중에 선택적 직불제로 뭐 도움이 되면 좋겠다 하는 바람도 있지요. 예. 하여튼 제가 자연농을 하는 것은 단순 머리가 그렇게 좋지도 않고 또 복잡한 걸 좀 싫어하고 혼자 있는 것도 좋아하지만 가장 큰 것은 자연에 대한 두려움 때문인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자연이 하는 일에 인간의 어떤 간섭을 많이 하지 않으면 그만큼 피해가 적은 거겠죠. 예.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으로 오늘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예. 좀 숙연해지는데, 예. 아무튼 여러분들도 하시고자 하는 일에 소신을 가지시고, 예, 뜻하시는 대로 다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